거의 한 달 정도를 했던 것 같은데 중화요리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이제 불과 웍인데 이걸 돌리기까지 좀 많이 힘이 들었어요. 생각보다 좀 많이 무거웠고 이, 삼 킬로그램 되는 진짜 덤벨을 들고 계속 운동을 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까 좀 재미가 들었고 재미가 생겼고 그만큼 뭔가 웍이 잘 돌아갈수록 요리가 좀 쉽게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지금은 뭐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열심히 최대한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. 위험했어요. 사실은 그 불이 굉장히 좀 크고 기름도 펄펄 끓는데 이제 기름이 막 튀니까 어, 최대한 칼질도 부상 없이 하려고 노력을 했고, 근데 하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. 네. 우리 드라마에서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자, 준호 씨 혹시 그 자문해 주시는 그 요리사 선, 선생님이라고 칭하면 그분한테 어떻게 들었던 이야기, 저희가 듣기로는 굉장히 좋다, 잘한다는 이야기를 들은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들었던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살짝 한번 얘기를 들려주시죠.
제가요?
그렇죠. 어떤 말씀을 해주셨는지, 요리 소질이 있다던가.
어, 정말 그런 말씀은 안 해주셨어요. 그냥 잘한다라기보단 괜찮네. 왜냐면은 우리 셰프님께서는 진짜 십오 년 이상을 그렇게 해오셨던 분인데 그런 전문적인 분들도 가끔씩 다치시거든요. 그러니까 저한테 해주시는 말은 무조건 다치지 마라 라는 조언을 해주셨죠.
알겠습니다. 말씀 감사합니다. 자, 예원 씨.
네, 저는 그 전작이 검사 역할이었고 굉장히 분석적이고 예민하고 냉철하고 좀 화통한 캐릭터였기 때문에 이번 드라마 그 신홍을 보면서 항상 이유를 찾았던 것 같아요. 캐릭터에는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기를 하는 거다라고 이유를 찾았었는데 이유를 당초에 어디서도 찾을 수가 없는 캐릭터인 거예요. 왜 이렇게 행동하는 거야 도대체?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이러는 거야? 라고 그 단새우를 캐릭터, 단새우라는 캐릭터를 보니까 너무 심플한 거예요. 배고, 배가 고파서 계속 기다리는 거고 돈이 없어서 무턱대고 빌려달라고 하는 거고 굉장히 단순하더라고요. 제가 여태까지 이제 막 공식을 집어넣지는 않는데 어, 제가 집어넣었던 그런 자, 사소한 작은 공식들도 하나도 대입이 안 되는 캐릭터여서 저는 좀 신선했어요. 그래서 이것을 엉뚱하게 풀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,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. 워낙 그 판타지적 느낌이 강해서 이게 현실에서는 불가능할 것 같은데 작가님의 글을 읽어보면 말이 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어, 이게 밖으로 꺼내져 나왔을 때, 그래서 이제 뛰쳐나와서 화면으로 비춰졌을 때는 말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하지만 그래도 재미가 있기 때문에 어떻게 순수하게 해보려고 노력 중인데 답이 됐나요? 저 혼자 횡설수설했죠?
어우, 충분히 됐습니다. 충분히 됐습니다.
됐어요? 네.